베타글루칸 부작용. 베타글루칸은 포도당이 베타 결합으로 연결된 형태의 천연 영양소입니다. 주로 효모, 버섯, 곡물 및 과일의 세포벽에 포함된 성분을 말합니다. 효과는 베타글루칸의 출처에 따라 약간 달라지게 되는데, 안정성이 높은 천연 성분으로 항암 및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성분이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베타글루칸 부작용 및 효능 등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타글루칸은 혈액 내 보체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바이러스를 비특이적으로 캡슐화하여 면역을 강화합니다. 체내의 기존 시스템을 작동시켜 체내에 들어오는 유해 물질을 제거하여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합니다. 또한 외부에서 바이러스가 침입하면 베타글루칸이 대식세포, 사이토카인 등의 분비를 촉진해 면역 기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각종 바이러스를 잡아먹는 것을 돕기 때문에 바이러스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베타글루칸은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켜 인슐린 농도를 증가시킵니다. 그 결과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하고 당뇨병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피부 보호막을 형성하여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세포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보호하는 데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베타글루칸 효능도 좋지만 베타글루칸 부작용 또한 잘 알고 섭취하면 좋은데요. 꽃송이버섯에 존재하는 베타글루칸은 버섯류 중에서 가장 높은 함량을 자랑하며 꽃송이버섯 100g에는 베타글루칸이 43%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송이버섯, 영지버섯 등의 다른 균류보다 베타글루칸의 함유량이 높아 현대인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꽃송이버섯에는 필수 아미노산, 칼슘, 철, 비타민C, 비타민 E, 칼륨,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꽃송이버섯을 그냥 섭취할 경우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양한 영양소를 얻기 힘든데요. 따라서 베타글루칸 부작용 없이 꽃송이버섯의 흡수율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꽃송이버섯 분말을 발효시켜 섭취하는 것입니다. 또한 베타글루칸을 과다 섭취하면 복통, 설사 같은 부작용의 우려가 있으므로 하루 적정량을 준수하는 식품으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꽃송이버섯을 재배를 위한 낙엽송 토막에 종균을 심어 내부 온도를 24에서 27도를 유지하는 유기농 원목 재배로 재배한 꽃송이버섯 발효 분말은 믿을 수 있는 원료만을 담았습니다. 톱밥으로 키운 꽃송이버섯과 달리 자연의 습성을 이용하여 베타글루칸 부작용 없이 편안하게 섭취할 수 있고, 저온에서 건조하여 영양 손상을 최소화하는 전통 방식으로 건강하게 만듭니다.
경신바이오 꽃송이버섯은 무화학 제품으로 회복기 환자, 임산부 및 어린이의 영양관리에 이상적입니다. 리놀렌산과 비타민, 미네랄이 함유된 곡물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현미쌀눈을 배합하여 풍미를 더했습니다. 균형 잡힌 영양을 위해 식전이나 식후에 한 번씩 하루 3번 꾸준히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꽃송이버섯은 경기도 의왕시 농가에서 무농약으로 직접 재배한 100% 국산 원료로 인체에 매우 안전합니다. 고가의 한약재로 만든 것보다 섭취가 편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위생적인 스틱형 포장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물을 넣지 않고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가 가능하여 장기간 챙기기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물 대신 우유나 두유에 타서 드셔도 되니 기호에 따라 드시면 됩니다. 베타글루칸 부작용 개선된 꽃송이버섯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건강이재산으로 문의주세요.